네, 네, 네. 또한잔더 먹고 에이. 또 시켜. <laughs> 자, 자, 음. 자, 일단 두마니까다 같이 건배 한번 하시죠. 평생 잊지 못할 멋진 추억을 만들길 바라면서. 자, 오늘! 뭐, 멋진. 혈액의 반 정도를 맥주로 만드신 다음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맥주 다 드신 분들 와서 얘한테 얘기하면 얘가 따라줄 거예요. 얘가 따라줄 거예요. 오, <laughs> 잘하시네요, 이 꼬치는 메추리알을 형, 다, 다 내가 설명 생각... 어떻게 만들었는지 확지히 <laughs> 시경이가 설명을 해 저런 게 끝났다는데? 못 받은 사람. 아니, 너가 먹으면 안 되지, 못 받은 사람 이 있는데. 아, 진짜? <laughs> 세 명이니까, 하나, 하나, 하나. <laughs> 방송 보시면 저 닭가슴살 수비드가 우리 경원이가 한게 나와요. 이원일 셰프님한테 온 건데. 어 수비드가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여러분도 오늘 입맛을 사로잡을 자신이 있는 우리입니다. 네, 맛있어서 eat. 감사합니다. 네. Yeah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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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초 딜리버라이어티 오늘 뭐 먹지? 딜리버리 취향의 발견 아울리